어프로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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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자, 자, 여기 잠깐 주목하시고 한 점 채워주세요. 우리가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단합하는 의미에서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. 어프로치를 위하여 하면 목청껏 위하여 합니다. 알겠습니까?
예.
자, 잔 준비해 주시고요. 자, 우리 촬영팀, 촬영 좀, 촬영 좀 해주세요. 영상 촬영.
하고 있습니다.
여기 가만 찍지 말고 저희를 찍어주세요. 자, 우리 어프로치 좋습니까? 안 좋습니까? 자, 제가 선창하겠습니다. 어프로치를 위하여!
예.
자, 오늘 그 무사히 끝난 사고 끝나가지고 잘 끝났고요.
나 술 끊었어.
제가 우리 현역 여러분들 드리기 위해서 상, 자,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
우!
자, 열쇠고리!
우후후후.
테니스 열쇠고리.
열쇠 열쇠.
우리 선생님들은 안 드립니다. 우리 회장님만 드릴 거예요. 자, 제가 문제를 낼 건데 어프로치 관련된 문제 딱 두 가지만 내겠습니다. 자, 우리 회장님 잘 들으세요. 맞추면 가져가는 거예요. 자, 우리 어프로치가 창단된, 제가 말씀드리면 소리 들으면 돼요. 창단된 연수는 언제입니까?
저요 저요 저요.
누가 먼저 들었어요? 자, 자, 재훈이, 재훈이.
천구백팔십칠 년입니다. 목소리 작아.
천구백팔십칠 년 맞았습니다.
여보세요. 어.
되겠습니다.
고기마을 고기마을. 어. 그 학교 바로 앞에 있어.
자, 두 번째 문제.
그 어.
자, 우리 테니스.
남문은 바로 앞에. 그 역전할맥 옆에. 어.
알겠습니다. 이미 졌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는 우리 테니스 동아리의 이름이 원래 어프로치가 아니었습니다.
어. 어.
최초에 만든 우리 테니스 동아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
저요.
알고 우리 어프로치가 어프로치가 아니었습니다. 무엇일까요? 몰라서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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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수환이 수환이.
그래서 이 참에 제가 알려드리려고 제가 문제 낸 거예요. 자, 이름 몇 기 누굽니까?
저 몇 개 몇 개야?
삼십칠 기 김동우입니다. 예, 뭡니까?
Geometry.
자, geometry 맞습니까? 땡! 틀렸습니다. 우리 어프로치 전신 이름이 뭘까요?
Geometry.
자, 힌트! 앞에가 프랑스 할 때 푼자를 시작합니다. 푼자. 프랑스 푼.
프로메테우스.
자, 그럼 누구?
어, 늦었다, 늦었다.
몇 번 오세요? 예? 예, 예. 자, 프로메테우스! 맞나요?
예.
정답입니다! 자,
아니, 열심히 끝내고 왔잖아요.
아예 끝냈어. 아예.
자, 나머지 상품은 우리 선생님들 이번에 동상 만드는데 내가 동상에 어떤 부분을 만들었다 얘기해 주시면 드리겠습니다.
아프다.
자, 손 들어요. 내가 이번에 동상 하면서 내가 어떤 부분을 만들었다. 어디 만들었어요?
우리보다 엠지네.
두 가지가 있어요, 근데. 이게 자, 너 뭐 만들었어요? 이런 이런 이게. 아니, 개수 누르면 어떡해. 자, 뭐, 뭐 만들었죠? 영상 어느 부분을 만들었어요? 밑에, 밑에 어디요?
밑에 다리, 다리.
알겠습니다. 뭐 드릴까요? 아, 라켓! 라켓이 인기가 많네. 라켓. 라켓 엄청 비싼 건데, 이거. 자. 아, 우리 사장님 이거 드려야지. 사장님 뭐 드려? 라켓? 야, 라켓 다 떨어졌는데, 와, 씨, 라켓.
어, 부러워.
자, 라켓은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.
라켓.
자, 뭐 만들었어요?
네?
뭐, 뭐 만들었죠?
분위기? 분위기.
동아리가 어떤 도움을 주셨나요?
저요? 삼십칠 기 막내 온탑 만들었어요.
네?
삼십칠 기 막내 온탑 만들었어요.
막내 온탑?
네.
자, 동화 드리겠습니다, 제가.
와.
자신감.
와, 뽀마니 근데 진짜 방송하고 있네, 지금.
아, 또 만드신 분! 자, 나머지 분 던지겠습니다. 보겠습니다, 저도.
끝!
야, 얘들아, 이거 이거.